기후 환경의 이제 위기를 전 세계적인 거대 담론으로만 얘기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제 우리 지역 사회, 우리 시민들도 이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적극적인 관심을 갖고 하나의 시민 운동 차원에서 이것을 한번 펼쳐보자, 확장시켜보자 하는 의미에서 이제 이런 모임들을, 이런 토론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음. 음. 대구 기독교의 모든 이야기가 모이는 곳 당찬 오일장이 열렸습니다. 아, 사회에 많은 기독교 민간 단체가 있긴 한데요. 어, 아마 믿지 않는 사람들도 모두 알만한 기독교 단체는 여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와이엠씨에이, Young Men's Christian Association의 약자인데요. 어, 최근에 코로나 사 차 대유행이 거의 시작이 되면서 대구 와이엠씨에이 활동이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대구 와이엠씨에이 이사장이신 자천교회 손산문 목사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당찬 식구분들께 목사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네. 어, 당찬 식구 여러분, 어, 반갑습니다. 폭염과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우리 모두가 힘든 상황이지만 어, 하나님의 은혜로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해 나가시길 기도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방송으로 인사드리게 됨을 감사드리며 어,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코로나도 심하고 폭염도 심하고 열대야도 심한 오늘 같은 날 함께해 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네. <laughs>
아, 대구에서도 변이 바이러스다, 뭐 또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상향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와이엠씨에이에서는 이런 상황에 어떻게 대처하고 계세요?
네. 그렇죠. 네, 뭐 코로나 팬데믹 상황은 지금도 여전하지만 어, 특히 우리 대구 지역은 어, 작년 일 차 유행 때 아주 커다란 위기를 겪었죠.
심했죠. 음.
네네. 어, 그때 저기 대, 대구 와이엠씨에이도 먼저 이제 그 우리 내부적인 예, 방역에 이제 최선을 기하고요.
음.
어, 그리고 우리, 어, 와이엠씨에이 이념이라고 할 수 있는 복음의 대사회적 실천이라는 소명에 따라서 어, 우리 당시 지역 사회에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을 위해서 이제 돌보는 활동을 했었습니다.
네. 음, 돌봄 활동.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활동 가운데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이제 갑작스런 이제 코로나 상황이 닥치니까 당시에 방역 물품이라든지 생필품 이런 것들이 상당히 부족한 현상이 있었죠.
음. 네.
어, 그래서 그때 저희 대구 와이엠씨에이는 이제 전국 각 지역의 우리 로컬 와이엠씨에이하고 연결이 되어서 이제 후원을 받아서 이제 그런 물품들을 이제 동산병원이나 대구 의료원, 미주병원, 그리고 청도 대남병원이 아주 심각했죠, 그 당시에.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병원들, 그리고 지역의 복지시설과 아동센터, 또 소방서, 외국인 이주센터, 그 다음에 이제 취약계층 가정들, 뭐 이런 등등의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가 물품을 공급하는 그런 일을 했었습니다.
음.
네.
아, 정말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활동들을 많이 하셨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일 년도 더 된 얘기죠.
네. 네네.
사실은 그때가 이렇게 주마등처럼 아, 맞다 그랬었지 이런 생각이 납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예, 그렇죠. 네네.
아마 청취자분들도 비슷하실 텐데 대구에 살다 보니까 정말 사돈의 팔촌으로부터 연락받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네네. 음.
대구 괜찮냐?
네.
대구 어떻냐?
네네.
상황 심각하지 않냐?
맞습니다. 그랬습니다.
예. 또 마스크도 택배로 막 많이 보내주시고 그랬는데 그때 이 소외된 계층을 위해서 또 와이엠씨가 이렇게 실질적인 활동을 하셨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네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네네.
아, 와이엠씨에이가 어떤 단체인지 사실 이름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음. 네. 네네.
노래도 있고 해서. <laughs> 근데, 어, 그 역사가 생각보다 길더라고요.
<laughs> 네. 음. 맞습니다.
네, 역사를 혹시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어떻게 시작됐는지?
네. 네네. 저희 대구 와이엠씨에이는 이제 한강 이남에서는 가장 오래된 로컬 Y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사실 우리 이제 세계 와이엠씨에이를 보면 이제 천팔백사십사 년도에 영국 런던에서 조지 윌리엄스라는 사람에 의해서 시작이 됩니다.
네. 네.
어, 그래서 현재 어, 전 세계 백여 개국, 어, 일만여 개의 조직을 가진 이제 기독교 민간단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우리 YMCA 이념과 실천은 이제 그리스도의 복음을 운동의 동력으로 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동력으로 역사적 책임과 또 사랑과 정의, 민중복지, 어, 또 새문화 창조 뭐 이런 등등을 통해서 최종적으로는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는, 어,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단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최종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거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우리 대구 YMCA 시작은 이제 천팔백구십구 년도에 우리 대구 선교부가 이제 조직이 되는데, 이 대구 선교부에 파송된 이제 브루엔이라는 선교사가 있습니다. 이 선교사님이 이제 우리 대구 지역에 와이엠씨에이에 대한 설립 의지를 갖게 되죠.
음.
그래서 이것을 기초로 해서, 어, 당시에 우리 교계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대구 제일교회 이만진 목사, 그리고 남산교회 김태련 조사, 이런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천구백십오 년도에 대구 기독교 이제 교남 기독교 청년회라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 대구 와이엠씨의 첫 시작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러면 서울 와이엠씨에이가 제일 먼저 우리나라에 생겼고 두 번째로 대한민국에 생긴 와이엠씨에이가 대구 와이엠씨에이인가요?
네네. 그렇죠. 네, 이제 평양 와이엠씨에이가 조금 더 이제 예, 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한강 이남으로는 네네, 네.
아, 평양. 네. 한강 이남으로는 대구가 첫 번째다.
네네, 그렇습니다.
아, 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네.
일제강점기에도 참 많은 역할을 했죠.
네. 그렇죠.
음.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일제강점기 때는 우리가 일제에 많은 핍박을 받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삼일 운동이라든지 또 신간회 운동, 그리고 물산 장려 운동, 어, 또 농촌 운동, 이런 것들이 대부분 우리 이제 운동의 성격은 민족 운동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사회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네.
아, YMCA 역사까지 함께 들어봤고요. 최근에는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시민논단이라는 토론회를 개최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음. 네네.
코로나 위기에 우리가 막 급하게 대응하느라 바쁜 이 와중에 어, 한번 해법을 같이 논의해보는 그런 장이 좀 없었는데 그런 장을 연 것이 시민논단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내용이 오갔나요, 지금까지?
네. 그렇지. 네네. 네. 네네. 어, 저희가 이제 에, 특히 올해를 어, 올해 우리 시민논단을 코로나 위기 대응 시리즈라고 이렇게 기획을 하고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두 차례가 이제 있었는데, 먼저 첫 번째 토론회에서는 방금 우리 아나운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코로나로 인한 이제 여러 가지 사회 경제적 위기가 닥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소상공인들이 어떤 피해를 입었고 또 청년들의 일자리에 또 어떤 위기가 왔는지, 그 이런 등등의 문제들, 그리고 이에 대한 이제 대구시의 정책들은 어떠한지, 이제 이런 것들을 서로 저희들이 토론을 해봤고요.
그렇죠. 음.
그 다음 두 번째 토론회에서는 이제 코로나라고 하는 이 신종 바이러스의 발생은 결국 하나님의 이제 창조 질서 파괴에서 파생되는 문제라고 저희는 봤습니다.
아, 창조 질서 파괴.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로 인한 이제 생태 기후 변화, 아, 이런 문제들이 음. 이제 아주 심각하니까 그 이런 문제들을 또 중점적으로 다뤘죠. 네.
음. 어, 두 번째 이 회차까지 시민논단이 개최가 됐고 혹시 올해도 계획이 더 있으세요?
음. 네, 올해도 이제 우리가 이제 시리즈로 계속 기획을 했으니까 앞으로 이제 뭐 꼭 코로나로 인한 이제 문제뿐만이 아니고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이렇게 이제 갖고 있는 현안 문제들을 이제 지역 시민들과 함께 또 관계 기관들과 함께 이제 토론을 하고 그리고 논의 과정을 거쳐서 하나의 해결 방안들을 이제 도출해 나-, 해 나가는 이제 그런 작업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네. 음. 네. 음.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어, 비단 코로나 문제뿐만이 아니라 지역사회 다양한 현안들을 다루는, 어, 그런 건설적인 토론의 장이 되기를 또 함께 바라봅니다.
네.
아, 목사님 지난 오월에, 그러니까 한 이 개월 전이죠.
네.
대구 와이엠씨에이의 이사장으로 이제 취임을 하셨는데 이 개월 동안인데 참 많은 일을 하셨어요.
네. 아, 네, 네.
기억에 남는 일 있으세요?
네. 뭐 아직 취임이 이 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뭐 그다지 많은 일은 뭐 했다고는 볼 수가 없는데 <laughs> 그래도 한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리면 이제 탄소중립시대 도시정책 포럼이라고 하는 어, 이러한 그 모임을 한번 개최했던 것이 기억이 남습니다.
네. 음. 네.
이제 이 포럼은 사실 우리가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우리 대구 와이엠씨에이가 제안을 해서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요. 지구의 날 기념 대구 시민 생명축제의 일환으로 바로 이 이제 정책 포럼을 갖게 되었죠.
음.
아, 그래서 이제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기후 환경의 위기가 또 심각하지 않습니까?
심각하죠. 네.
아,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위기들이 우리 삶을 또 직접적으로 이제 그 해치고 위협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런 가운데 기후 환경의 이제 위기를 전 세계적인 거대 담론으로만 얘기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제 우리 지역 사회 그리고 우리 시민들도 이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적극적인 관심을 갖고 또 하나의 시민운동 차원에서 이것을 한번 펼쳐보자, 확장시켜보자 하는 의미에서 이제 이런 모임들을, 이런 토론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우리 학계 학자들이라든지 또 관계기관 공무원들, 또 시민단체들, 여러분들, 또 언론기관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모여서 의미 있는 시간을 가져보았죠.
음.
네.
아, 좋습니다.
네네.
사실은 당찬 오일장에서도 이제 환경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다뤘었고, 우리가 또 주님이 창조하신 이 자연의 질서가 파괴되는 이 상황을 두고 볼 수만은 없잖아요.
네. 네네. 음, 그렇습니다. 네네.
크리스천들이 정말 발벗고 나서야 될 때인데, 네, 대구 와이엠씨에이와 대구 씨비에스가 또 함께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풀어나간 장을 한번 마련해봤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아, 너무 그렇게 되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네.
아, 우리 목사님 마지막으로요.
네.
기도 제목 부탁드릴게요.
네. 그, 저희 이제 와이엠씨에이는 회원 운동체이면서 이제 동시에 하나님 나라를 위한 운동체입니다. 아, 그래서 어떤 사회단체보다도 우리 하나님 나라를 위한 회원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역할이 중요한 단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와이엠씨에이는 한 사람의 열 걸음보다 열 사람의 한 걸음에 보다 중요한 의미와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아, 따라서 우리 당찬 식구 여러분들께서도 어, 저희 대구 와이엠씨에이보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함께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데 기도해 주시고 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한마음 한뜻으로 같이 응원하고 기도하고 또 어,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오늘은 코로나 시대 해법을 찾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대구 와이엠씨에이의 이사장이신 자천교회 손산문 목사님 모시고 얘기 나눠봤습니다. 일 부 마지막 곡 나영환의 부패 Just for God 띄우면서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